맛있겠다, 근데. 저는 볼 때마다 되게 먹어보고 싶긴 했어요.
아,
요즘 이거 완전 유행인가 봐요.
너도 나도 올리는 영상이어서 잘 보게 되지 않아요.
어, 영상에.
나는 먹기만 할 건데. <laughs> 저는 저을 생각은 없고요.
젓는 거.
누가 젓는 거예요, 오늘?
모르겠어요.
뭐야, 이거 하자는 사람 어디 갔어, 이거?
우리 세 명이서 번갈아 가면서 하는 걸로. 예.
그렇구나.
아까 다른 영상들도 좀 그런 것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파라풍을 번갈아 가면서 해서 예.
바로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예. 릴리가 좀 주도해서 해주시는 걸로. 오늘 영상은 릴리가 주도해서 해주시는 걸로.
와, 아니야, 역시.
저는 섞기만 할게요.
여기 6개 하니까 아까 꽉 찼거든요. 이렇게 하고 그다음에 설탕도 잘. <laughs> 이제 이렇게 가지고 계속 저어야 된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laughs>
왜 의문형인가요?
네, 지금 아직 액체고요. <laughs> 이게 거의 보면은 머랭처럼 얘를 이렇게 들면은
그죠? 지금 들었을 때 지금 뭔가
자, 12개. 12개 말씀하실 때 2인분 정도 분량으로 한꺼번에 몇 번이 세야겠다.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셋, 넷, 다, 열, 일곱, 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여섯, 스물다섯, 스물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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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00까지, 300, 300까지 했는데 이거 400으로는 택도 없을 것 같은데?
근데 이대로 먹어도 맛있을 것 같긴 한데. 저 고3 때는 제 친구가 믹스커피 있잖아요. 그거 졸릴 때 그거를 까가지고 먹는 거예요. 그냥 물 안 타고.
씹어서.
근데 그게 너무 맛있어 보여가지고 저도 <laughs> 달라고 해가지고 먹었는데 진짜 맛있었어요.
아, 진짜요?
네, 진짜 맛있었는데 잠은 안 깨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졸긴 했지만 그래도 <laughs> 믹스커피를.
잠은 스누피 우유죠. 그 다음에는 사실 제가 요즘 가장 좋아하는 것이 난 무너지지 않아 절대로 이 문구가 써있는 스누피 우유입니다.
아니 근데 진짜 이렇게 됐어.
꽤 괜찮지 않나요?
완전 끈적해졌죠?
장난 아니죠? 이제 안 섞일 것 같아.
어, 어.
오!
응, 그렇게 맞아.
오.
아, 신기하다.
됐어.
그러니까 지금 커피 6잔씩 먹는 거잖아요, 지금.
섞어 먹는 거예요? 네. 근데 섞어 먹는 사람도 있고 그냥 이 상태로 그대로 마시는 사람도 있고.
와우.
아인슈페너 느낌이게.
네, 네. 완성.
완성!
아.
이제 한 잔씩 드셔보세요, 이제. 어머, 너무 이쁘다, 진짜.
그냥.
그냥 먹으면 위에만 먹을 것 같아.
저 아닌가요?
택도 안 들어온다. 되게 진하다. 섞어봐, 섞어, 섞어, 섞어.
섞어서
아, 안 섞일 거는 같아.
와, 숟가락이.
숟가락이 다.
빨리 드셔보세요. 스누피우유랑 비교. 원샷.
밥 드셔야 돼요.
어때요? 릴리 거가 섞이고 있어, 지금.
얘는 얘 약간 섞여요.
아까 실컷 섞었는데 또 우유랑 섞는 거.
그러니까 이게 아예 처음부터 우유랑 섞어. 음,
어때요?
맛있어, 맛있어.
음,
어때요?
아, 진짜?
진짜 생각보다 단맛이 전혀 안, 이거 설탕 엄청 넣었잖아. 근데
와,
네.
괜찮아. 맛있는데 되게?
지금.
한 이틀은 밤샐 수 있을 것
전
야.
같아요.
근데 맞아, 입으로 부드럽게 들어와요.
어때요?
괜찮아, 괜찮아, 되게. 이거 누가 맛없다고 한 거 진짜 괜찮은데?
맛있네. 맛있는데?
그쵸?
네. 맛있어요.
근데 예상 가능한 맛이죠?
맞아요. <laughs> 이제 입에도 묻었어요.
걱정되네.
입
갑자기
지금 약간 하이 상태, 하이예요 지금 뭔가 지금.
마무리해 주세요.
마무리. 만들어 먹는다, 안 먹는다. 스누피우유랑 비교.
코로나 사태가 끝난 이후에도 만들어 드실 건가요?
<laughs> 달고나 커피 만들기 이렇게 한번 해봤고요. 네, 어서 잘 마무리되고 우리 소중한 일상을 찾고 또 어필에 이거 먹고 싶으신 분들 또 찾아오셔서 댓글과 <laughs> 좋아요, 댓글과 좋아요, 구독을 다 완료하신 분들이 보여주시면 저희가
저희 직접 저어서 드시고.
한 번은 1등은 해드린다.
한번
1등.
저희 한번 이거 이벤트로 한번 직접 만들어드린 달고나 커피 감사합니다.